지사화 담당 직원들이 잘 할 수 있는 거는 현지에서 현지어로 현지의 문화에 맞게 저희가 접근을 하다 보니까 바이어한테 훨씬 설득력이 있어요.
Many companies, many Korean companies tell me, oh, we really feel like we have an employee in Poland.
전화 왔었는데.
근데 문제가 있어.
왜, 왜?
내가 시차 맞춰가지고 통화를 몇 번 했는데 아무래도 좀 한계가 있는 것 같더라고.
응. 음,
직접 공장도 좀 보고 현지 시장도 봐야 될 것 같은데 출장 갈 여력이 없네.
그치. 어.
무역관 통해서 좀 지원받을 그런 만한 게 없을까?
확인해보고 너한테 다시 전화해도 될까?
아, 그럼 도와주라 좀.
내 친구, 그 안경 저번에, 어, 어, 지사 서비스 괜찮을까?
음. 그때 안경테 그분이구나. 음. 잘 모르겠어. 지사가 뭔지 나도.
어, 거기 아는 사람 없어?
아는 사람이 있지?
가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이 친구, 어, 이 친구한테 맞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지금? 음. 갔다 와.
혜지 씨, 지사화 서비스 뜻이 뭐예요?
네. 지사화는 해외에 지사를 설치할 여력이 부족한 중소 중견 기업분들을 대상으로 저희 백이십구 개 무역관이 있는데 거기 현지 직원분들이 지사 같은 역할을 대행을 해준다라는 뜻에서 지사 사업이라는 거예요.
어, 오늘 해외에서 지사화 서비스를 전담하고 계신 직원분들이 방한한다고 들었어요.
네. 네, 저희 오늘은 본사 교육이 진행될 예정이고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제 기업 방문을 나가세요.
음,
이제 기업 방문을 하면 메일이나 전화로만 이제 소통을 했던 기업
음.
음,
담당자분을, 고객분들을 아무래도 직접 만나서 뭐 얘기를 하고 기업의 제품을 실제로 보고 뭐 공장을 견학하는 활동들을 통해서 좀 더 제품에 대해서 알아야 해외 마케팅 자체가 가능하기
음.
음,
때문에 그렇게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럼 저희 지금 방한교육 준비하고 있는데 한번 같이 가보시죠.
저 가도 돼요?
네. 네, 당연하죠.
아, 이제. 그래요? 언제까지?
아, 저희 점심 드립니다.
점심.
아, 네네네.
가자, 가자.
네.
예, 안녕하세요. 프랑크푸르트 무역관의 신은경이고요.
KOTRA 청두무역관 사무엘이라고 합니다. 아, 지금 그 한국 화장품 및 식품 그리고 치과 기계 관련 쪽에 담당하고 있습니다. 然后我现在所担任的知识化业务当中，牙科器材是比较受到大家的重视的。呃，四川政府呢是非常重视这一块的发展。到目前为止的话，有四家韩国企业已经呃加入我们 KOTRA 的知识化事业，然后其中有两家公司已经入驻呃资阳牙科产业园区。谢谢。
뭘 그렇게 받아, 받아 적으시는 거예요?
아, 대리님 성함이 명월이라 성자로 명월 적고 있었어요. <laughs> 현지에서 지사 역할을 대행해 주는 거라고 알고 있는데 지사와의 강점이 뭘까요?
기존의 바이어들이 있으시잖아요. 그 바이어들하고 커뮤니케이션 잘 안 되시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교신의 문제를 좀 해결해 달라는 차원에서 지사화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지사화 담당 직원들이 잘 할 수 있는 거는 현지에서 현지어로 현지의 문화에 맞게 저희가 접근을 하다 보니까 바이어한테 훨씬 설득력이 있어요. 지사화 담당 직원분들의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어떤 식으로 바이어 발굴을 하고 그리고 어디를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알기 때문에 국내에서 다른 시차로 해가지고 영어로 교신하는 것보다는 효과는
음.
음,
충분히 있거든요. 실효성을 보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지사화 서비스 이용하면 알아서 다 해주시는 건가요?
그 계약 당시에도 기업체 분들께서 이해를 하고 계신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목적이 있어요.
음,
지사 사업을 왜 해야 되는지 거기에 세 개 정도로 선택을 해주세요.
음,
근데 대부분의 기업체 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수출 지원을 통한 성약 달성이라든지 현장 지원 정도, 세 번째는 전시회 지원, 그리고 네 번째로 간다면 출장 지원, 이런 서비스들이 있고요.
음,
네.
그거는 당연히 저희가 충분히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좀 법률적인 자문이 필요한 계약서 번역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저희가 조심스럽게 좀 설명을 드리고
음,
음.
어, 좀, 좀 어렵다라는 말씀을 드리긴 해요.
네.
네네.
음,
국내 기업체 굉장히 액티브하세요.
음,
적극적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담당 직원도 덩달아서 바빠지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하다 보면 성공까지 가는 길이 될 수도 있고요. 네네.
음.
음, 지사 서비스 신청 전에 필수적으로 준비해야 될 게 있을까요?
음. 독일 또는 독일 같은 경우 이유 전체 시장으로 봤을 때 필요한 인증들이 다양하게 있어요. 근데 인증이 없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시장 진입이 어렵고요. 그리고 나서 또 필요하신 건 제품, 그리고 회사에 대한 영문 소개 자료 정도 준비를 하셔야 되고, 조금 더 추가가 되다 보면 저희가 필요한 정보들이 일반 거래 조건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견적서를 포함을 해가지고 거래할 때 payment, 그러니까 지불 조건이라든지 결제 조건 이런 것들을 한번 준비를 해 놓으시면 저희가 다음 단계 진행할 때 좀 더 수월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네.
Yes.
네, 안녕하세요.
대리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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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가포르 무역관에서 온 강혜진이라고 하고요.
폴란드에서 온 어, 마리아라고 합니다. I believe it gives an opportunity for uh, Korean companies to have an employee on uh, target market without establishing a branch, which is uh, which is quite unique.
음.
You can uh, benefit from expertise of uh, local staff, from their knowledge about regulations, uh, market circumstances, some specifics of uh, supply chain management. If you use uh, our 지사화 service, Uh, you feel many companies, many Korean companies just they, they, uh, tell me, oh, we really feel like we have an employee in Poland.
어, 일단 기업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제일 중요한 거는 바이어들이 이제 뭐 quotation을 물어보거나 뭔가가 문제가 생겼을 때 이렇게 연락을 할 때 바로바로 즉각적인 대응을 하는 거.
음,
두 번째는 현지 시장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려는 의지가 되게 강하세요.
음,
그래서 본인 제품의 강점이 뭐고 경쟁사가 현지 시장에서 어떻게 활동을 하고 있고 금액은 어떻게 형성되어 있으며 본인은 그래서 포지셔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저희한테 상세히 요청을 하셔서 오히려 같이 전략을 짜기 되게 협조적으로 보통 나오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성공 확률이 조금 더 높고요.
음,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바이어 미팅을 주선을 했을 때 조금 가능성이 큰 바이어다, 진성 바이어다 하면 직접 출장까지 오셔서 바이어를
음,
Mm.
직접 만나시고 이제 관계를 직접 쌓으시는 거. 사실 싱가포르는 칠십오 퍼센트가 중국계 바이어들이 많기 때문에, 중국계 민족이기 때문에 关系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음,
지속적으로 거래를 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얼굴을 트고 미팅을 하고 이런 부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열정적인 마인드하고 적극적인 참여가 있으셔야 좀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어, 의지랑 적극성이 진짜 제일 중요한 거네요.
네네네.
선우 씨, 오늘 우리가 전담 직원분들 모시고 얘기해봤잖아요. 어때요? 친구한테 소개해줄 만한 것 같아요?
제 친구한테 딱 맞는 서비스인 것 같아요.
음, 그 친구분한테 이런 내용을 알려주면 되겠지?
아, 친구가 이 영상 보고 알아서 신청할 거예요.
그 전에 안 알려주고?
그래? 그럼 지금 전화하고 올게.
지금 한다.
말하라며.
KOTRA와 함께 가요. 우린 할 수 있어요.